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이전 시간에 사용했던 MC_MoveVelocity, MC_MoveAbsolute 이러한 function 블록을 이용해서 마찰 용접기에 대한 데모 프로그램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찰 용접기는 두 개의 소재를 마찰열을 이용해서 접합시키는 기술로 한번 동영상을 먼저 보시고 어, 우리가 어떻게 프로그램을 해야 될지 한번 간략하게 설명을 드린 다음에 프로그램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동영상을 먼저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동영상에 나와 있는 바와 같이 서로 다른 소재를 붙여줍니다. 그래서 하나는 고정을 시킬 거고요. 그리고 회전을 합니다. 회전을 하고 또 다른 소재는 척으로 물어서 고정을 시키고, 그리고 이 부분이 이렇게 전진을 하죠. 전진하게끔 되어 있고, 자, 그러면 이 회전축을 담당하는 척 같은 경우에는 회전을 하니까 처음에는 어떻게 보면 속도 모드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시작하게 되면은 쭉 원하는 속도로 가속을 해서 동작을 하다가, 그리고 소재가 전진이 되면은 어, 마찰이 되겠죠. 이렇게 이런 식으로 전진해서, 그럼 이 부분이 마찰열에 의해서 이렇게 버가 생기면서 나중에 이 부분은 이제 커팅으로 다 잘라내 버리는 거죠. 그래서 서로 다른 소재가 이제 융합이 되는 뭐 그런 부분입니다. 그래서 붙일 때까지는 원하는 지정한 속도대로 동작을 하는데, 보통 비철, 알루미늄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은 한 천삼백, 천삼백 알피엠 정도 회전하면 될 것 같고요. 철 같은 경우에는 한 천에서 뭐, 뭐 천백 알피엠 정도 회전을 예, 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이렇게 원하는 마찰이 될 때까지 충분하게 회전을 시켜주고, 그리고 원하는 위치로 정지를 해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원하는 위치로 만약에 마찰이 이게부터 시작이 됐다라고 가정을 했을 때 마찰이 완료가 됐다. 그거는 어떤 속도라든지 그 다음에 이 고정된 바이트에 진행되는 속도 뭐 이런 부분들에 따라서 좀 차이는 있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이 부분이 마찰이 이제 완료가 됐다, 충분하게. 그러면 원하는 위치로 딱 정지를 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어, 서로 다른 소재인데 어떤 뭐 예를 들자면 어떤 뭐 형상이 있다든지 하면은 원하는 각도대로 정지를 해야지 서로 다른 소재를 붙일 수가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어, 뭐 예를 들자면은 원하는 각도가 구십 도에 정지를 해야 된다. 그랬을 때, 어, 여기까지는 정확하게는 여기까지는 속도 모드가 되는 거고요. 이 부분까지는 속도 모드로 동작을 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요거는 엠씨 move velocity를 사용하면 되고, 그리고 정지할 때는 특정 각도에서 정지를 한다라고 했을 때는 엠씨 move absolute를 사용해서 원하는 위치로 정지를 시켜주면 됩니다. 그럼 얘는 엠씨 move absolute function block을 사용을 하면은 마찰 용접기에 대한 기본 기능을 구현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한번 프로그램을 어, 작성을 해볼 건데요. 처음에 ST, 그리고 ladder diagram, 그리고 function block diagram, 그 다음에 CFC 이렇게 프로그램 네 종류로 해볼 거고요. 그리고 마지막에는 에스에프씨로 프로그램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스에프씨는 엄밀하게는 뭐 program language라기보다는 어떤 시퀀스적인 어, 부분에 사용되는 언어라고 보면 되는데요. 어, 그리고 에스에프씨를 사용하게 되면 굉장히 간결해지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언어에 대한 특성을 한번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ST, 그 다음에 ladder diagram, function block diagram, 그 다음에 CFC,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SFC 언어를 가지고 프로그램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